이렇게 생각하고 한 오 년 정도 지나가다가 이제 한 오 년 만에, 그게 이제 이천십사 년 말입니다. 그때 이제 한번 억지로 한번 그냥 계속 이제 세미나 한번 봐봐라 이래가지고 한번 이제 가봤어요. 이제 가서 보니까 이 애터미에 대해서 그때 이제 제대로 아는 거죠. 이제 회장님이 이야기하는 이야기가 탁 들어오더라고요. 이 박한길 회장님이라는 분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세웠는데 애터미를, 이 우리 회사는 좋은 제품을 싸게 팔겠다는 거예요. 그 여러분 좋은 제품은 어디 있어요? 백화점에 있잖아요. 비싸잖아요. 근데 싼 거는 또 어디 있어요? 다이소에 있잖아요. 그 백화점 품질의 제품을 다이소 가격으로 팔겠다 그러면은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어. 이렇게 생각이 되, 되는데 그래 회장님이 저 이야기를 했으면은 그러면 내가 한번 검증해 봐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한 한 달 반 정도 제가 이제 검증을 해봤어요. 왜냐면 예전에 제가 한 이십여 년, 지금부터 한 이십여 년 전에 암웨이를 한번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가 다른가 해가지고 한번 어, 알아보니까 어, 화장지를 제가 그때 보니까 화장지가 유칼립투스로 이렇게 만드는 화장지인데 잘 풀리는 집이라고 이렇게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그게 이제 농협에 저희가 이제 농협에서 이게 제품을 많이 샀는데 농협에 가보니까 그게 똑같이 있어요. 유칼립투스 화장품, 그 화장지가. 그래서 보니까 잘 풀리는 집이에요. 그것도. 그 애터미랑 똑같아. 똑같은데 가격 비교해 보니까 애터미 게 오천 원이 싸더라고요. 오, 이상하네. 이거 진짜 싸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와이프가 이제 갑상선암 수술을 이천구 년에 해가지고 이제 굉장히 이제 몸이 좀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거를 이제 그전에는 이마트나 뭐 농협이나 이런 데서 이제 막 샀는데 생협, 생협 있죠. 생협에서 유기농 제품, 하여튼 유기농이 좀 있다는 거는 무조건 유기농만 사가지고 이제 생협에 가보니까 감자라면이라고 있어요. 감자라면, 새롬식품에서 나오는. 그래서 감자라면 보니까 애터미에서도 감자라면이 나와요. 그래서 보니까 가격 비교해 보니까 애터미께 어, 그 마트께 천사백 원, 애터미께 천이백 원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백 원이 싸요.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이제 해양 심청수, 저 심청수가 있는데 이게 어, 고속도로 휴게소에 가니까 고속도로 휴-, 요게 이제 강원 심청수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예전에는 이 모양이 아니었는데 이 강원 심청수에서 나오는 건데 요, 요 제품이 어, 휴게소에 가니까 어, 이천, 이천 원, 뭐 천오백 원, 이천 원 이렇게 팔려요. 그래서 오우, 해양 심청수 이거 하나 사 먹기 진짜 비싸네 이렇게 생각했는데 쿠팡에 들어가니까 구백 원에 팔아요. 쿠팡에. 쿠팡 싼 거 아시죠? 그래서 야, 쿠팡이 싸기는 싸다 했는데 애터미에서 육백사십 원에 팔더라고요.
홈쇼핑보다 싸고 마트보다 싸고 또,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인터넷 쇼핑보다 더 싼, 어, 어떤 그 유통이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쪽으로 갈 건데 이때까지 없었는데 애터미가 진짜 회장님 말씀대로 품질 좋고 가격 싼 걸 이제 내더라는 거죠. 그래서 야, 이런 게 어딨냐 해가지고 이제 시작을 한 겁니다. 제가 시작을 했는데 그때 목표가 한 삼 년 정도 하면은 월 천만 원 정도 나오는 이 네트워크를 할 수 있겠다. 왜냐하면 사람들 쭉 이렇게 성공한 사람들 쭉 이야기를 다 들어보니까 한 삼 년 정도 했는데 월 천만 원 됐다는 거예요. 사 년 된 사람도 있고 한 이 년 반 만에 된 사람도 있고. 근데 평균 삼 년이에요. 그래서 야, 보니까 할아버지도 계시고 할머니도 계시고 또 나이가 정말 어린 분도 있고 육십아홉에 시작하신 분도 있더라고요. 그 육십아홉에 시작해서 나이가 팔십이 돼 이런 분도 계시고 <laughs> 그런 분도 계시는데 내가 왜 못하겠냐 해가지고 스타트를 했는데 목표를 삼 년 두고 했는데 이 년 반 만에 됐어요. 월 천만 원이. 그리고 삼 년 반 정도 되니까 연봉 이억. 그리고 지금은 한 연봉 삼억 이상. 올해 목표는 연봉 사억 이상입니다. 그렇게 이제 저는 성공을 했는데 애터미를 해가지고 저희가 받은 게 너무 많아요. 뭐가 있냐면 일단 생활비를 많이 아껴, 아꼈어요. 저희가 생협에서도 많이 사 먹고, 그리고 와이프가 아파가지고 한 달에 사십구만 오천 원짜리, 이제 한 달에 거의 오십만 원짜리죠. 그런 건강기능식품도 사 먹고 했는데 이런 부분들 다 토탈해가지고 한 달에 그래도 백몇십만 원씩 무조건 들어갔었어요. 이 건강기능식품 이런 게. 근데 애터미로 바꾸고 난 다음에 이제 그 건강기능식품을 칠 년을 먹었는데, 칠 년을 먹었는데 와이프 건강이 그렇게 안 좋아졌거든요. 그냥 고만고만. 그래서 그랬는데 어쩔 수 없이 먹었는데요. 애터미 걸로 이제 바꾸고 헤모힘, 특히 우리 사장님 그 드린 헤모힘 있잖아요. 이거를 열심히 먹고 유산균도 열심히 먹고 하니까 몸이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문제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이게 효과를 보니까 저희 입장에서 이제 일단 건강이 좋아졌고요. 생활비 아끼고 이제 건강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애터미에서 나오는 화장품이 있는데 이 화장품이 우리나라에서 받을 수 있는 상은 다 받았어요. 특허, 특허 상. 그래서 우리가 항암 치료 받을 때 예전에는 항암제를 먹거나 방사선 치료를 하면은 사람이 거의 죽어서 나왔어요. 왜냐하면은 정상 조직도 다 파괴하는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암 세포만 잡아먹을 수가 없어요. 그랬는데 기술이 발달돼가지고 이제 표적 치료라고, 표적 치료를 하는 게 이제 디디에스 기술인데 그거를 화장품에 적용한 화장품이 애터미 화장품이에요. 그래서 이 화장품이 우리나라 전체 특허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조폐공사에서 만든 무슨 위조지폐 기술이라든지 뭐 쓰리디 프린팅 기술이라 이런 우리나라에서 특허 중에서 상 받은 특허들만 다 모아가지고 또 그 중에서 왕중왕을 가려요. 우리 가수들 왕중왕 가리듯이 거기에서 일 등 받은 화장품이거든요. 그게 표적 화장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주름이 이렇게 있으면 주름이 있는 곳에 우리가 많이 발라야 효과를 받는데 애터미 화장품은 조금만 발라도 얘가 주름이 있는 곳에 찾아가요. 그리고 미백이 필요한 곳에 찾아가고 기미 주근깨가 있는데 찾아가가지고 효과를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게 화장, 이게 애터미 화장품인데 제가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세트에 십구만 팔천 원이에요. 제가 해외 출장 가면서 와이프가 뭐 랑콤 하나 뭐, 뭐 사줘, 뭐 사줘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럼 이제 그거 적어가지고 가면요. 면세점인데도 칠만 원, 팔만 원이에요. 한 개가. 그 시중가 십오만 원, 이십만 원 하는 거거든요. 에스티로데 뭐 그런 거 십만 원씩 보통 그걸 파는데 세트에 여섯 개 세트에 십구만 팔천 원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보다 더 낮은 단계에 있는 거는 팔만 원도 안 돼요. 그렇게, 야, 이렇게 너무 싼 화장품 가지고 우리가 발라보니까 제가 교회 가니까 어떤 이야기가 되냐면은 서집사님 요새 무슨 좋은 일 있어요? 이렇게 <laughs> 계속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니요. 그럼 괜-, 원래 평상대로 그냥 다니는데요. 그랬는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화장품 바르고 난 이후부터 사람들이 제 피부가 이제 하얘진, 좀 하얘지고 주름이 좀 개선되고 이러니까 뭔가 좀 생기 있게 보였나 봐요. 그러니까 계속 물어보더라고요. 자, 생활비 아끼고 건강 좋아지고요. 피부 좋아지고. 그리고 제가 지금 연봉 삼억 이상 돈을 벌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 부자가 되고 있고. 근데 우리 화장, 우리 이 애터미에서 나오는 소득은 있잖아요. 내가 받고 난 다음에, 내가 받고 난 다음에, 예, 어서 오세요. 내가 받고 난 다음에 만약에 이제, 어, 어떤 이제 은퇴를 할 시점이 생기거나 이제, 어, 하늘나라로 이렇게 가게 되면은 이제 내가 받고 있는 이 연봉 삼억, 이거 사억 이렇게 되는 소득이 이제 없어지느냐? 이게 이제 원래 회사 다니는 사람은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죠? 내가 보험왕이야. 보험왕도 없어져 버리죠. 은퇴하면. 근데 우리는 여기서 나오는 소득이 그대로 자식한테 그대로 법정 상속인한테 가게 돼 있어요. 자, 생활비 아끼고 건강 좋아졌고 화장품 써가지고 피부 좋아졌고 부-, 제가 평생 동안 쓸 수 있는 시스템 소득 나오고 이거 자녀한테 상속도 해주고 몇 가지에? 돌 하나 딱 던져가지고 다섯 가지, 다섯 가지 혜택을 제가 보고 있어요. 우리 사장님들께서도 오늘 제-, 저는 이제 건강 관련해 가지고 와이프가 한 육 년, 칠 년을 아프다 보니까 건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공부를 해봤어요. 왜냐하면 병원에 가면은 와이프 병을 고칠 수가 없어요. 그냥 어, 그럼 두드러기 좀 나네요. 어, 기력이 좀 없네요. 이, 이거예요. 병명이 없어요.
변비? 변비 때문에 일, 일주일에 화장실을 한 번 내지 두 번밖에 못 가요. 그러니까 맨날 관장을 해요. 그리고 일 년에 두 번씩 보름 동안 단식을 해요. 백만 원 주고 가야 돼요. 그것도. 여러분 굶는데 백만 원 주고 가야 됩니다. 가면 보름을 단, 이제 단식을 해서 이제 몸을 싹 비우면요. 비우고 난 다음에 보름을 또 보식을 해야 돼요. 그 죽만 먹어야 돼요. 그러면 한 달 동안 밥을 못 먹는 기간이 일 년에 두 달 있어야 돼요. 그렇게 육 년을 지냈는데 병원에서는 못 고쳐요. 예, 진짜 애터미 아니어서 못 고쳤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공부를 많이 했는데.